일단, 그래도, 이걸로 승리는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응. 음. 내가, 샷건 킬이 있기 때문에. <laughs> 이번 챌린지가 샷건 7킬인데, 오우, 야, 이거 어떡하노. 근데, 그, 뭐, 엘라로 하다가 힘들면 카베로 바꿔. 음, 괜찮네, 그것도. 카베로 하고 소음기 킬 하면 돼. 핸드킬. 소음기 킬. 소음기 킬보다 저격킬을 빨리 했어. 탈리 안 하고. 글라즈랑 <laughs> 어, 도깨비랑. 아니, 근데 뒤에만 이슈니까 그러니까 t know 니까 그냥 I'm s 한 y 이 많이 있 m Door. I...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ed. Ten seconds remaining. <laughs> Five seconds. Mm -hmm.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Op four has located a bomb. got e an e y on door t a don't o r the e n g i n reinforced wall oh, b a on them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last 제발 여기로 라뭐 쟤랑 혼자 둘이 다 했노 왜 이렇게 힘없이 쓰러지냐고 에 불쌍하게 해. 어? 지하? 엘끼기 접근 지하라고? 엘라라고? 내가 엘라하는 거꼴 보기 싫었나아 왜서 <laughs> 그래? 얼마나 답답했 거냐고. <laughs> 그만큼 야, 얼마나 답답, 얼마나 답답했 거냐고. 야. 그냥 말을 해 답답했다고. 아니야. <웃음> 엘라가 <웃음> 원래 주피였는데 뺏기는 게 싫었을 것 같아. 오막 피, 막 피구로 찍었는데. <laughs> 10이 e c o n d s 10 s e 아 이거 이 s 1 10 seconds. 게 e 그냥 깔고 있어 방패 나올라 n 서 그냥 돌아다닐거 n 서 s 10 음, s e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For us. 어디로 들어가고 있는거야? 아, 씨발잡 아, 줘야지 아, 시발! 아, 시발! 아, 시발! 아, 시발! 둘 last operator stand. i 강 근데 이제 그 뭐냐? 뭐 아. 신당제를 하려고 했는데. 아. 그 거구나. 맞네 맞네. 나는 <laughs> 그잉 하려고 했는데 제가 가져갔고 블리츠도 뺏겼네. <laughs> 오 블리츠 저거 스킨 있네. 어. 그걸 그걸 하 Pilríus: 어.. 집에서 썩었는데 19년도 쓰던걸로 알고 있는데 어핑어디서 찍는거야 블루퓨 아냐? 같은 층명대로 2층 아니고 지하.. 같은데? 아 아닌데? 다 아니라고? 지하다 지하다 지 어. 모시 10 seconds to insertion 5 seconds to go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Oh, can do, can do. Oh. Reload. You have been exposed. You have dropped the diffuser. Get out. Shop loaded. Loading shell. Oh. 비이 어? 선수 가감해요. 너무 가, 너무 가감한데 너무 가감해. 그래서 대1에 있어서. 야 나갔 <laughs> 어 나갔는데. 아 부상이었구나. 아닌데 이게 그냥 누워있던 거야? 아 그렇지 같은데. 부상이 어, 그렇지. 부상이면 그냥 끝나지. 어? 응. 그냥 <laughs> 부상이면 그냥 죽되 <죽들자고>. 저거. 뭐. <laughs> 아 오셨다. 아.